안녕하세요. 빅버드 게임이론입니다. 수원이 천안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며 선두와의 격차를 줄였습니다.
리그 KBS에는 거의 석 달 반이라고 해요. 네. 4개월 가까운 시간 최하위에 머물렀는데 최하위 탈출이 가능한 홈팀 천안시티 FC.
어려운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승점을 얻었지만 여전히 불안 요소 역시 존재했습니다.
네, 지난 경기에는 경남
그렇다면 이날 경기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더블 펄스나인, 수원의 수비 전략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시즌 두 번째 연승을 노리는 천안시티의 김태환 감독, 연패를 막기 위해 나서는 수원.
골이 굉장히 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이 일단 해결됐습니다.
이날 변성환 감독은 역시 더블 펄스나인을 준비했습니다.
리그 7골과
5-4-1 대형으로 수비하는 천안을 상대로 투톱이 내려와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었죠.
함께 시즌 8번째 공격 포인트, 이제 7골과 하나의 어현 선수가 프로에 데뷔를 했고 이제 오늘 경기를 통해서 9번째 경기 나서고 있습니다.
만약 천안 수비진이 이를 따라 전진하지 않을 경우 수원이 포켓 공간에서 쉽게 돌아서며 공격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
네, 매 경기 경험하면서 성장할 것 같습니다.
네. 자, 파울리뉴 맞대결만을 남겨두고 있는 수원입니다. 1, 2 로비는 모두 인천의 승리였습니다. 가운데로 김지현,
다시 한번 수비 라인 좀 자, 무너지고 있고요.
왼쪽 박지원, 박지원, 박지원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박지원
박지원, 이상명의 수비.
따라서 천안은 센터백을 전진시켜
하고 있는데 거의
네,
김지현과 파울리뉴를 마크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2배에 가까운 29실점을 지금 수원이 기록하다 보니까 순위 자체도 지금 뭐 2위를 달리고 있지만 1위와의 격차는 결국
그렇죠.
이렇게 천안이 센터백을 전진시킬 경우
허정우 선수의 대처도 좋았고요.
네.
수비 라인이 높게 유지되는 탓에 자칫하면 수원이 좁은 공간에 갇힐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2골, 수원의 합류 이후에는 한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박지원 선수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윙어들의 침투입니다.
허정우 골키퍼도 오늘 경기를 통해서 이제 올 시즌 10번째 경기를 이제 채워가고 있는데 클린시트는 이미 앞선 경기 4번이나 만든 경험이
직선적인 윙어 2명을 내보낸 선택이 큰 도움이 됐죠. 세라핌은 기회가 보일 때마다 침투하며 수비 라인을 내리고 수비 2명을 끌고 올라갑니다.
있습니다.
덕분에 이건희가 자유로워진 채 볼을 받죠.
예, 0점대 실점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네, 이건희 터치 좋습니다. 주고 올라가 보는데요. 라는 부분이 전반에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라핌의 침투는 수원이 더블 펄스나인을 사용할 때 필수적인
예, 짜임새 있는 수비가 안정이 되면서 공격도 살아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이건희
요소입니다. 실패하더라도 끊임없이 수비 라인을 내려 투톱이 활용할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자 뛰는데요. 세라핌 뒤쪽이었지만 깊었습니다.
네, 측면에서
다시 왼쪽에서 공격을 이어가는 수원 삼성입니다.
전반전 수원은 이러한 작업을 활발히 진행합니다.
한 번에 뒷공간 받지만 깊었습니다.
보면 본인도 갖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좀 큰 것 같고요.
수원의 빌드업 상황인데요. 지금도 천안 센터백이 전진한 탓에 수원이 활용할 수 있는 중원 공간이 좁습니다.
네.
네, 끊임없이 노력을 하면서 프로까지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박지원과 파울리뉴가 침투하며 수비 라인을 끌고 올라가고 김지현이 활용할 수 있는 포켓 공간이 생기죠.
네, 여전히 아직 많은 기회가 열려 있고요. 자, 모든 유스 선수들도 폭염에 또 힘을 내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왔어요.
자, 가운데서 돌아서면서 파울리뇨 짧게 내줬고요.
저 파울리뉴. 저 있어요, 박주원.
이민혁, 박지원 접어놓고 마지막 3명 사이 걸렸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이건희, 수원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얼리 크로스 파울리뇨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저 파울리뉴.
파울리 성남에서 2골, 수원에 합류한 이후에 두 번째 골, 총 4골을 올 시즌 리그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날 수원은 윙어들이 천안의 수비 라인을 잡아준 덕분에 생긴 공간을 잘 활용합니다. 중계 화면에 잡히지 않았지만 윙어 박지원이 터치라인에 위치하다 보니 윙백이 쉽게 전진하지 못하고 결국 윙어가 중앙으로 좁혀 수비할 때 풀백 이기제가 자유로워지죠.
김민준 골키퍼.
이 상황을 인식한 이기제가 빠르게 전진합니다.
자, 수원 팬들의 데시벨 응원 소리가 좀 커지고 있고요. 이기제 올라갑니다.
네, 속도 붙이는
그리고 김지현이 침투하며 수비를 끌며
박지원이고요.
네.
파울리뇨에게 공간을 만들어주죠.
왼쪽 다시 측면 벌려주는 박지원, 가운데 파울리노 선택 슈팅!
연결했어야죠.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네.
이번에는 윙어 박지원이 높은 위치에서 구대영을 속이며 내려오고 수원이 완벽한
기다리는 위치보다는 패스의 정확성이 좀 떨어졌네요.
네.
빌드업으로 찬스를 만듭니다.
자, 흘려줬고요.
빠졌어요.
파울리노에게 전달됐습니다.
파울리뇨.
박지원의 센스 있는 선택이었고 세라핀 공간 있어요.
자, 세라핌 뛰고요. 세라핌 잘 연결했습니다. 세라핌. 세라핌, 세라핌!
세라핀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쓰죠. 이하나 코치가 올 시즌 중반 이제 합류한 수원입니다.
그리고 이날 수원의 투톱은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주었는데요.
네, 올 시즌 5차례 무실점 기록도 있고요.
파울리뇨와 김지현을 따라 센터백들이 전진한 상황인데 김지현이 1대1 경합에서 이기고
네. 자,
잘
세라핌에게
돌아서면서 오른쪽 측면인데
빠졌어요. 자,
침투 패스를
세라핀
세라핌.
넣어줍니다.
터치 성공했습니다.
발빠른 직선적인 윙어가 살아나려면 결국 이렇게 스트라이커가 버텨주며
반대편
자, 박지원 뛰어갑니다.
박지원이 있는데요.
연계를 펼쳐야 합니다.
박지원!
왼쪽이에요. 왼쪽 빗나갑니다.
오! 자, 오른쪽에.
세라핌의 선제골로 원정팀 수원이 앞서가고 있는 전반전입니다.
지금은 천안의 빌드업 상황인데요. 천안은 교체 투입된 윙백 이상준이 하프스페이스에 위치하고 윙어 미사키가 넓게 벌립니다.
어느새 37분 넘어 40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측 센터백 이상명에게 볼이 향하자 박지원이 중앙의 패스 길목을 막으며 전진하고 이기제는 윙백 구대영이 볼을 받고 돌아서지 못하도록 접근합니다.
네. 오늘 양 팀의 경기 템포가 상당히 빠르네요. 예.
네.
볼을 뺏어낸 수원은 역시 투톱의 연계로 빠르게 공격을 전개하죠.
이종성, 이기제, 가운데로 김지현, 파울리뇨 원터치 연계 좋습니다.
좋아요. 잘 빠졌고요. 자, 세라핌 있어요.
오른쪽 세라핀, 가운데 파울리뇨 있고요.
세라핌.
평소 김지현의 역할을 지금은 파울리뇨가 수행하며 수비를 끌고 덕분에 공간이 생긴 박지원이 추가골을 기록합니다.
세라핀 접어놓고 왼발 펀치 샷!
이렇게 수원은 짜임새 있는 공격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지원의 추가골! 자, 결국은 마지막 순간 2대 0으로 격차를 벌려 제철 주심이 오늘 경기를 이끌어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수원이 보여준 다른 공격 장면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터치라인 쪽에서 플레이 이어갑니다. 자, 볼 차단.
지금은 왼발잡이 미드필더 이민혁이 있어야 활용할 수 있는 패턴인데요.
좁은 공간에서 다시 끌어내는 수원. 세라핌 가운데서
이민혁이 우측 하프스페이스에서 중앙으로 드리블하다가 왼발로 패스할 경우 두 개의 패스 채널이 열립니다.
이민혁, 파울리뇨, 김지현
팀 내 유일한 왼발잡이 미드필더 이민혁을 활용한 이런 모습이
잘 연결했어요.
원터치로 박지원이에요.
박지원, 박지원.
자주 보일지 지켜보겠습니다.
박지원 빠릅니다.
네.
서장훈 골키퍼 막아냅니다.
네, 빠르게 판단하면서. 네.
또한 이날 오랜만에 출전한 김민준 키퍼의 발밑을 활용한 패턴도 있었는데요.
베테랑 이광진, 이종성 카드를 또 중원에 배치하고 있는 김태환 감독이고요.
수원이 천안의 압박을 유도하는데 이때 이규성이 내려오며 이종성을 끌어들입니다.
김민준 골키퍼,
롱볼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상대 미드필더를 끌어들여 2선과 3선 사이 간격을 벌려놓아야 하기 때문이죠. 만약 이민혁도 내려온 뒤 돌아 들어갔다면 롱볼 패턴이 더욱 위협적이었을 것입니다.
김지현 뜹니다. 자, 1, 2탱커의 역할을 이제 대신 해야 되는 포지션에 김지현이 한다 됩니다.
지금도 같은 패턴을 보여줍니다.
자, 홈팀 천안시티 FC는 김태환 감독
이규성이 내려오며 이종성을 끌고 2선과 3선의 넓어진 간격으로 투톱이 내려오죠.
이상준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김민준 키퍼의 킥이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네, 자, 수비 라인이 조금은 더 높아졌습니다. 천안 시티.
네, 퉁가라 올려줍니다. 자, 이상준이 박스 위쪽으로 더 틀어보는 천안
이날 변성환 감독은 후반이 되자 윙어 박지원을 내려 5백을 만들었는데요.
구대영.
후방에서 수비 숫자를 확보하며 안정적으로 리드를
자, 오늘 경기 앞두고도 준비가 상당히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2000년생 188cm의 김민준 골키퍼고요.
지키고자 했죠. 그런데 이렇게 박지원이 내려와 5백을 만들면 수원이 우측에서 압박할 때 천안의 빌드업이
결국 준비된 선수에게 변성환 감독은 선택을 하면서 기회를 줬고요.
네.
전환되는 것을 끊어줄 사람이 없어지는데요. 반대로 천안 입장에서는 수원의 압박 숫자가 줄어 지금처럼 볼을 돌리다가 전환할 경우 쉽게 공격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 기회를 본인이 지금 찾아갈 수 있는 상황들을 연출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안 선수들은 이러한 인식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네. 후반 65분경까지는
이웅희가 빠르게 전진해 공격을 전개하지 않고 천천히 드리블하며 수원 선수들이 수비 대형을 갖출 시간을 주었죠.
2대 0의 리드를 지켜가는 수원 그리고 김민준 골키퍼입니다. 천안의 공격도 그만큼 매서워지고 있다는 방증인데요.
예. 계속해서 전반전에도
홈팀 천안도 만회골을 위해 후반전 열심히 김치를 취해보고 있습니다.
덕분에 수원은 박지원을 내려도 김지현의 성실한 수비 가담만으로 측면을 커버할 수 있었죠.
이영희, 자 오른쪽 베테랑 양현모 골키퍼에게도 또 하나의
이렇게 천안은 수적 우위를 가지고도
긴장감을 불어넣어줘야죠. 예.
자극제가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예.
수원의 투톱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극제가 될 수 있겠고요. 김민준 골키퍼도 자신에게 오랜만에 부여된 기회를 아주 다시 이웅희,
여러 차례 이런 장면이 반복되고 나서야 천안이 이를 잘 활용합니다.
김성주. 최근 3경기로 좁혀봐도 3경기 동안 7골이나 만들었던 천안의 공격력이었는데 네.
볼을 주고받으며 6대5의 수적 우위를 활용하는데요.
오늘 수원 상대로는 침묵을 깨지 못하고 있고요.
결국 이웅희가 수원의 압박에서 벗어난 채 볼을 받고 공격을 시작하죠.
과정 자체는 굉장히 잘 만들어내고 있지만 지금 결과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퉁가라 뒷공간으로
윙백 이상준이 좁게 위치하며 이건희를 끌어들이고 5백이 중앙으로 좁힐 때 윙어 구대영이 측면으로 전진합니다.
가고 있고요. 이정협 쪽 다시 짧게 주고받고 왼쪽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잘 열어줬어요. 자, 9대0.
그대로
9대0!
그대로 빗나갔어요.
네.
통과됩니다.
지금 이제 주발이 오른발. 제가 생각할 땐 크로스였지만,
이 장면 이후 변성환 감독은 선수
네.
네, 도중에 머리에 터치 못했습니다.
교체를 통해 정식으로 5백을 만듭니다.
네. 자, 세라핌 선제골의 주인공 세라핌 합류했습니다.
이제는 수원이 5-4-1 대형으로 수비하게 되죠.
자, 뒤로 짧게 전달했고 71분 넘어서고 있는 시점.
예, 하나 교체를 준비하고 있네요.
그러자 측면에서 에너지 레벨을 보충한 효과가 곧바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선에 4명을 배치하며 측면 공간을 커버할 수 있었죠.
왼쪽 전환 이후에 살려냈고요. 김성준 주고받습니다만 패스미스 빠르게 꺾어주는
그리고
자, 좋아요.
김지현.
역습을 통해 추가골을
김민우인데요. 자, 김민우 잘 연결됐어요.
가운데 김민우입니다.
노립니다.
김민우.
김민우 원터치로 연결. 오른쪽 공간이 있습니다.
또 지난 14라운드 부천전에서 보여준 좋은 패턴 플레이를 다시 보여주었는데요.
까지 이건희 살려냅니다. 자, 뛰어주고 있는 이건희 선수고요.
강성진이 이민혁에게 패스한 뒤 중앙으로 침투하며 수비 2명을 끌고 자유로워진 이건희에게 패스하죠.
강성진 주고 들어갑니다. 다시 오른쪽.
네, 측면으로 열어놨습니다.
네, 이건희의 크로스 김지현 다시 수비가 걷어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역압박을 위한 포지셔닝도 좋았습니다. 이기제가 중앙으로 좁히고 수비 라인을 올려 공수 간격을 좁게 유지하죠. 천안의 1선과 2선 사이에 3명이 자리를 잡고 브루노와 퉁가라를 대인 마크하고도 1명의 수비 숫자를 확보합니다. 이렇게 역습을 막고 다시 공격을 전개하죠.
수원이 교체 선수 투입 이후에 공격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경기 템포를 유지 또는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교체가 이루어졌고요.
네. 이민혁 두 명
지금도 1선과 2선 사이에 2명이 위치하고 화면에 나오진 않지만 후방에 수비 숫자 3명을 확보하며 공격을 마무리하고 수비
사이
이민혁,
진영으로 돌아오는
낮은 크로스 태클로 저지.
자,
모습이죠.
자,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살아있습니다.
자, 걸렸고요.
뒷공간으로 슈팅! 공간으로 박스 안쪽에서의 경합 이어갑니다.
이번에도 수원이 파이널 서드에서 공격을 진행하는데요.
측면에서 김민우 왼발 크로스 붙여줍니다. 못 맞고 골절.
반대편 풀백 이건희가 중앙으로 좁히며 중원에 3명을 배치하고 역습을 허용하지 않고 공격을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걷어냅니다. 먼저 맞습니다. 이규성.
네, 힘이.
틈새를 좀 키우기 위해 천안시티는 더 강한 압박을 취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수원이 위험한 역습을 허용한 장면을 보겠습니다.
예. 자, 전반전 어떻게 흘러갈지요.
김지현과 파울리뇨가 중원에 숫자를 더해주고 박지원은 넓게 위치하는데요.
파울리뇨 헤딩으로 전달. 자, 왼쪽으로 이규성 열어줍니다.
네, 잘 봤어요. 자, 박주원 넓은 공간 있습니다. 박주원.
박지원 1대1 시도하나요?
저 박주원.
살려냈고 김지현에게 등지면서
세라핌이 측면이 아닌 중앙에 머무르며 5백을
자,
세라핌의 선택.
좁히고 이건희가 오버래핑합니다.
오른쪽에 이건희 나가고요. 자, 연결됐습니다.
이건희 낮은 크로스 통과대중 슈팅!
이건희.
수비 블락, 수비가 막아냅니다.
그런데 지금은 수원이 위협적인 역습을 허용하는데요.
김지현 선수 자, 천안시티
앞선 공격 장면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박지원이 볼을 잡을 때 풀백 이기제가 오버래핑하는데요. 하지만 볼이 반대로 전환되고 이건희 역시 전진합니다. 앞선 두 장면에서는 공격 방향 기준으로 반대편 풀백이 중원으로 이동해 역습을 차단했는데요.
나가고요.
지금은 이기제가 전진한 뒤 중원으로 이동하지 못했습니다.
자, 연결됐습니다. 이건희.
그러자 이 공간으로 향하는 볼을 차단하지 못하고 후방에 두 명의 센터백만 남게 되죠.
김지현 선수 자, 천안시티의 역습입니다.
저 퉁가라 3대2예요. 3대2 역습을 노리는 천안시티.
이는 곧바로 실점 위기로 이어집니다.
자, 앞쪽으로 하나 끌고 들어가고 있고요. 퉁가라.
퉁가라 마지막 레일 터치.
자, 이상준.
마지막 이상준
이상준. 이상준.
골대를 때리는
또한 후반전에 선보이는 5백 체제 역시 빈틈을 보였습니다.
78분 넘어선 후반
5-4-1 대형에서 윙어 김민우가 전진하며 측면에 공간이 생기는데 이렇게 상대가 측면으로 진입할 때 5백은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다시 원터치 전개. 이상준 쫓아갑니다.
윙백이 전진하지 않고 미드필더가 측면으로 이동해 견제하며 5백 라인을 유지하거나 윙백이 전진하고 나머지 4명의 수비수가 측면으로 이동하는 것이죠.
좋고요.
하지만 지금 수원은 이도저도 아닌 상태입니다.
가운데 브루노와
이기제가 전진하는데 나머지 4명이 측면으로 이동하지 않았죠.
이정협이 위치하는 천안시티고요. 퉁가라가 좀 더 내려와 있습니다. 이상명 가운데로.
그리고 볼이 중앙으로 향하자 이기제가 복귀하는 과정에서 이상준을 놓치고 천안이 득점에 성공합니다.
브루노가 계속 중앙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자, 뒷공간 밀어줬어요.
잘 들어왔어요. 자, 이상준.
낮은 크로스. 다시 슛 골! 브루노! 나도 맞대결이 종료됩니다.
이렇게 수원이 아슬아슬한 리드를 지키며 승점 3점을 얻었는데요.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5.
일류첸코의 부재 속에서 최선의 결과를 가져온 변성환 감독이 다시 반등의 계기를 마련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